독시지 원해리 진실을 개법장 진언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금강반야 바라밀경 여시야무 21제 사위고 기수고 고도건 여대비구중 1250인구 이시세존 식사기지발 입사의 대성걸시 어기성준 차제거리 환지번처 반사할 수이발 세족이 부자이자 시장로 수보리 제대중진 후종 자기 편단우경 우술 착제 합장 공경 200불원 희유 세존 열애 손원염 제보살 선부쪽 제보살 세존 선남자 선녀인발 안유따라 삼삼 부리심 웅은아주 운항복기심 불어 선제선제 수보리 여여 소설 열애 손원염 제보살 선부쪽 제보살 여금제증 당이여서 선남자 선녀인발 안유따라 삼삼 부리심 응여시주 여시항복기심 유연세존 원효용문 불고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응여시 항복기심 소유 일체 중생지루 양난생 약태생 약습생 약하생 약유생 약무생 약유상 약무상 약비유상 비무상 악의영이무여열반 이멸도지 여시멸도 무량무수 무변 중생 실무중생 들묘도자 하일고수보리 약보살유 아상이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부차수보리 보살업법 응무소주 <clears throat> 행어보시 소위 부주색 보시 부주상염 족법 보시 수보리 보살 응여시 보시 부주 어상하이고 약보살 부주상 보시 기복덕 불가사량 수보리 어이우나 동방허공 가사량부 불려세존 수보리 남서법방 사유상하허공 가사량부 불려세존 수보리 보살 무주상 보시 복도 약부여시 불가사량 수보리 보살 다능 여소교주 수보리 어이우나 가인신상 견열애부 불려세존 불가인신상 특견열애 하이고 열애 소설신상 직배신상 불고수보리 범서유상 계시 어망약견재상 비상 직견열애 수보리 백불원 세존 파유중생 등문여시 언설장구 생신신부 불고수보리 막대시설 열애 멸후 500세 유지 개수복처 어차장구 능생신심 이차위실 당지시인 불어 1불 2불 3, 4, 5불 이종성근 이어무란 천만불소 종재성근 무지상구 내지일염생 정신자 수보리 열애 실질실견 시제중생 등여시 무량복덕 하일고 시제중생 무부 아상이상 중생상 수자상 무법상 영무비법상 하일고 시제중생 약심치상 즉이착 아인 중생수자 약치법상 측작 아인 중생수자 하일고 약치비법상 측작 아인 중생수자 시고 불응치법 불응치비법 이시이고 열애상설여등 비고 지하설법 여벌유자법 상사 황비법 수보리 어유나 열애득 아뉴따 삼삼보리야 열애 소설법야 수보리연 여하해불 소설이 무정법명 아뉴따 삼삼보리 영무정법 열애가설 하이고 열애 소설법 개불같이 불가설 비법 비의법 소유자 일체현상 개인무의법 이웃차별 수보리 어유나 야기마 삼천대천 세계칠보 이용보시 시인 소득복도 영이다부 수보리의 심다세존 하일고 시복덕 즉비복덕 성시고 열애설복덕 다약부인 어처경중 수진대자 하국계 등 위타인설 기복선비 하이고 수보리 일체재불 급재불 아뉴따 삼삼보리법 개종차 경출 수보리 소위불법자 식비불법 수보리 어유나 수다원 능작신념 아득 수다원가부 수보리 불려세존 하이고 수다원 명의 임유 이무소위 불입색 성염 미초법 심영수다원 수보리 어유나 사다함 능작신념 아득 사다함가부 수보리 불려세존 하이고 사다함 명의왕래 이신무 왕래 심영사다함 수보리 어유나 아나함 능작신념 아득 아나함가부 수보리 불려세존 하이고 아나함 명의불래 이신무 불래 시고명 아나함 수보리 어유나 아라한 능작신념 아득 아라한도부 수보리 불려세존 하이고 실무요법명 아라한 세존냐 아라한 작신념 아드 아라한도 즉이착 아인 중생수자 세존 불살 아등무젠 삼매인중 제일제일 시제일 이용 아라한 세존 아부작 신념 아시용 아라한 세존 아약자 신념 아드 아라한도 세존 즉불선 수보리 시요 아란나행자 이수보리 실무소행 이명수보리 시요 아란나행 불고수보리 어유나를 석전운동불소 어법류 소득부 불려세존 여래제 운동불소 어법 실무소득 수보리 어유나 보살 장원불도부 불려세존 하이고 장원불도자 직비장원 심영장엄 시고 수보리 제보살마 하살 응여시세 청정심 불응주세생심 불응주 성향 미초법 생심 응무소주 이생기심 수보리 비여 유인 신여 수미산왕 어유나 시심위대부 수보리 심대세존 하유고 불설비신 심명대신 수보리 양하중 소유사수 여시사등항아 어유나 시제항아 사영이다부 수보리여 심다세존 단재항아 상다무수 하한기사 수보리 아금실원 고여야규 선남자 선녀인 이칠보 만인소항아 사수삼천 대천세계 이용보시 뜻복다부 수보리여 심다세존 불고수보리 약 선남자 선녀인 어철경주 내지 수지사구계동 위타인설 2차 복덕 승전복덕 부차 수보리 수설시강 내지 사구계등 당지차처 일체세간 천인 아수라 개헌공연 여불탐묘 하항유인 진능 수지독송 수보리 당지시인 성취세상 제일 희유직분약 시경전 소재지처 즉위유불약 존중제자 이시수보리 백보련 세존 당하명 차경 아동나 봉지 불고수보리 신경명리 금강반야바라밀 이시명자당 봉지 소유자 수보리 부살반야바라밀 직배반야바라밀 심명반야바라밀 수보리 어유나 여유소설법부 수보리 백보련 세존 여래무소설 수보리 어유나 삼천대천세계 소유미진 시위다부 수보리 심다세존 하 수보리 재민진 열애설비미진 심명미진 열애설세계 비세계 심명세계 수보리 어유나 가해 32상 견열애 불불세존 불가해 32장 특견열애 하이고 이래서 32상 72상 심연 32상 수보리 야유 선남자 선여인 이 항하사 등 식명보시 약부유인 어철경중 내지 수지 사고계동 이타인설 교복심다 이시수보리 문설시경 심해 지체로 비읍 200불원 휴세존 불설여시 심신경전 아종성내 소등해함의 증등문 여시지경 세존 약부유인 등문시경 신신정전 스생실상 당지시인 성취 제일 희유공덕 세존 시시상자 72상 시고 열애 설명실상 세존 아금등문 여시경전 신의 수지 부족이나 객생인스 후 500세 기유중생 등문시경 신의 수지 시인즉이 제일 희유 하이고 차인 무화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소유자 아상 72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시비상 하이고 이치재상 증명재불 불구수보리 여시여시 약부인 등문시경 불경불포 불에 당지시인 심의희와 하이고 수보리 열애설 제일바라밀 비제일바라밀 심명제일바라밀 수보리 인육바라밀 열애설 비인육바라밀 하이고 수보리 여석이 가리왕 할전신체 아어 이시무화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하이고 아왕 설절절지 해시야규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응생진한 수보리 운영가거 어 500세 자긴육선인 어이 소세 무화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시고수보리 보사 은리채상 발아육당 삼삼보리심 불응 주세생심 불응주성향 미초법 생심 응생무소주심 약심유주 지기비주시고 부설부산심 불응주색보시 수보리 보사 일체중생 응여시보시 열에서 일체재상 72상 우서 일체중생 즉비중생 수보리 열애 시전여자 실어자 여자 불강여자 불이여자 수보리 열애소득법 차법무실무어 수보리 약보살 심주어법 이행보시 여인 임함증무소견 약보살 신부주법 이행보시 여인 유모 일감명격 경중용세 수보리 당해지세 야규 선남자 선여인 능어차경 수지독성 지기열애 이불제 실지신 실견시인 개뜨 성취무량 물병공덕 수보리 야규 선남자 선여인 초일분 향하사 등신보시 중일분 부향하사 등신보시 후일분 여기 향하사 등신보시 여시무량 백천만억급 이신보시 약부유인 문차경전 신신불려 기복승피 하항서사 수지독송 유인해설 수보리 이연지 시경유 불가사의 불가칭양 물병공덕 열애 유발 대승자설 위발채상승자설 야규있는 수지독송 강유인설 열애 실지시인 실견시인 개뜨 성취 불가량 불가칭 무유변 불가사의 공덕 여시 있는 지기하담 열애 안육장 삼삼보리 하이고 수보리 야교법자 착 악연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어 차견 불론 청수 독송 유인해서 수보리 제제처 야구 차견 일체세간 천인 아수라 개헌 공연 여불 탐묘 하양유인 직능 수지 독송.
일제세간 천인 아수라 소원공양 당지차처 즉이시다 개운공양 탄행 위이제화양 이상기처 부처 수보리 선남자 선녀인 수지독송 차경약 위인경처 신선제제어 응탁도 이검세인 경통고 선세제어 즉기소멸 당득 안울다 삼삼보리 수보리 안녕가고 무량 아승기겁 어연등불전 특지 팔박 사천만원 나우타 재불실야 공양성사 무공가제약부인 어후마세능 수지독송 차경 소득공덕 아소공양 재불공덕 백분불급일 천만원분 내지 산수비유 소불능급 수보리약 선남자 선녀인 어후말세유 수지독송 차경 소득공덕 아약구설자 호규임은 심즉강남 호의부신 수보리 당지시경의 불가사의 가부역 불가사의 이시수보리 백불한 세존 선남자 선녀인 발 안울다 삼삼보리심 운하웅주 운하항복기심 불고수보리 선남자 선녀인 발 안울다 삼삼보리자 당생여시심 아흥멸도 일체중생멸도 일체중생이 인물중생심멸도자 하이고수보리 약보살유 아상이상 중생서수자상 즉비보살 소위자 수보리 실무유법 발 안울다 삼삼보리자 수보리 어이우나 열애 연동부소유법등 안울다 삼삼보리 부플레세존 열해불소설의 불의 연동부소 무효법등 안울다 삼삼보리 불안여시여시 수보리 실무유법 열애등 안울다 삼삼보리 수보리 약유법 열애등 안울다 삼삼보리자 연동불 족불 야수기 열애색 당덕작불 호사가모니 이실무효법등 안울다 삼삼보리 시고 연동불 야수기 작시연 열애색 당덕작불 호사가모니 하이고일자 측제법 여약유 인원 열애등 아누따 삼삼보리 수보리 실무유법 불등 아누따 삼삼보리 수보리 열애소득 아누따 삼삼보리 어시중무시모 시고 열애설 일체법 개시불법 수보리 소원 일체법자 즉비 일체법 시고명 일체법 수보리 비연 인신장대 수보리연 세존 열애설 인신장대 직입이 대신 심명 대신 수보리 보살영역시 약작시연 아당멸도 무량주생 즉불명보살 하이고 수보리 실무유법 명예보살 시고보살 일체법 무아무의 무중생 무수자 수보리 약보살 작시연 아당 장원불토시 불명보살 하이고 열애설 장원불토자 즉비장원 심명장원 수보리 약보살 통달 무아법자 열애설명 진시보살 수보리 어유나 열애 유관부 여세존 열애 유관 수보리 어유나 열애 천원부 여세존 열애 천원 수보리 어유나 열애 회한부 여세존 열애 회한 수보리 어유나 열애 법안부 여세존 열애 법안 수보리 어유나 열애 불안부 여세존 열애 불안 수보리 어유나 양하중 소유사 불설시사부 여세존 열애 설시사 수보리 어유나 열애 항하중 소유사 유여시 등 항하시제 항하소유사 수불세계 여시영이 나부심다 저점 불고수보리 이소국도중 소유중생 약한 중심열이 실제하고 이래 설제심 개입인 심심명유심 소이자 수보리 과거심 불가등 현재심 불가등 미래심 불가등 수보리 어유나 약위마 삼천대천 세계 칠보 유용보시 시인 20년 득복다부 여시세존 차인 22년 득복심다 수보리 약복동 유실열애 부설 득복덕다 이 복동무고 열애설 득복덕다 수보리 어유나 불가의 구조색신 견부 불려세존 열애 불응의 구족색신견 하이고열애설 구족색신 즉비 구족색신 심명 구족색신 수보리 어유나 열애 가의 구족 재산견부 불려세존 열애 불응의 구족 재산견 하이고열애설 재산구족 즉비 구족 심명 재산구족 수보리 여물리 열애 작신념 아당유 소설법 막작신념 하이고 야기는 열애유 소설법 즉이방불 불랭야 소설고 수보리 설법자 물법가설 심명설법 이시해명 수보리 백불원 세존 파유중생 어밀에서 무선시법 생신신부 불연 수보리 비비중생 비불중생 하이고 수보리 중생 중생자 열애설비 중생 심명 중생 수보리 백불원 세존 불도 아뉴따 삼삼보리 유무소득야 불원 여시여시 수보리 아아뉴따 삼삼보리 내지물소법 가드 심명 아뉴따 삼삼보리 부처 수보리 시법병도 무효고와 심명 아뉴따 삼삼보리 이 무아무의 무중생 무수자 수 일체선법 직덕 아뉴따 삼삼보리 수보리 소원선법자 열애설 직비선법 심명선법 수보리 약 삼천대천 세계 중 소유제 수미산하 여치 등칠보치 유인 지용보시 약인 이차 반야바람 일경 내지 사구계돈 수지독송 이타인설 어전복토 백분불급의 백천만 원분 내지 산수비유 소불능급 수보리 어유나 등 무리 열애작신념 아당도 중생 수보리 막작신념 하이고 실무유 중생 열애도자 약유 중생 열애도자 열애증 유아인 중생 수자 수보리 열애설 유아자 즉비우와 이 범부지인 이유와 수보리 범부자 열애설즉 비범부 수보리 어이우나 가히 33 간열애부 수보리 여시여시 33 간열애 불언수보리 야기 32상 간열애자 전륜성한 즉시열애 수보리 백불연 세존 야해불 소설이 불응이 33 간열애 이시세존 이설견 야기세견하 이음성과 신행사도 불능견열애 수보리 여약작 신념열애 불이구조 상고득 아뉴따 삼삼보리 수보리 막작 신념열애 불이구조 상고득 아뉴따 삼삼보리 수보리 여약작 신념 팔 아뉴따 삼삼보리자 설제법 단멸상 막작 신념 하이고 팔 아뉴따 삼삼보리 심자 어법 불사 단멸상 수보리 약보살 이만 항하사 등 세기칠보 주용보시 약부윤칠 첩법모아 득성어인 차보살 친정보살 소득공덕 수보리 이제보살 불수복덕고 수보리 백불은 세존 운하보살 불수복덕 수보리 보살 소작복덕 불은합작시고설 불수복덕 <clears throat> 수보리 야규 인원열애 양나역과 약자 야과 시인 불야 소설이 하이고 열애자 무소종래 영무소고 구명열애 수보리 약선남자 선영이 삼천대천세계 세임이진 어이우나 심이진중 영이다부 심다세존 하이고 약심이진중 실유자 불즉불설 심이진중 소유자 불설미진중 즉비미진중 심명미진중 세존열애 소설 삼천대천세계 즉비세계 심명세계 하이고 약세계 실유자 즉시일합상열애 서일합상 즉비일합상 심명일합상 수보리 일합상자 즉시불가설 탐범부지인 탐탁기사 수보리 악인원 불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어유나 시인의 소설의부 불야세존 시인 불의 열애 소설이 하이고 세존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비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심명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발 아뉴대 삼약 삼보리 심자 얼체법령 시지 여시견 여시신의 불생법상 수보리 소원법상자 열애설 즉비 법상 심명법상 수보리 야규임 이만무략 아승기 세기 칠보 주용보시 야규 선남자 선녀인 발포살심자 지어차경 내지사구계등 수지독송 위인여설 기복승피 운하유인여설 불치어상 열여부동 하일구 이치유입법 여몽한포영 열여영내전 응장여시간 불서시경이 장로수보리 급제 비구니 우바세 우바이 일체세간 천인 아수라 문부소설 계대환이 신수봉행 금강반야 바라밀경 진언 나무바가발제 발라양 파라미다의 오밀제 이실리 수루타 비사야 비사사바 나무바가발제 발라양 파라미다의 옴일제 이실리 수루타 비사야 비사사바 나무바가발제 발라양 파라미다의 옴일제 이실리 수루타 비사야 비사야 사바하. 11분 30초네요. 네, 11분 10초 될까 목표인데 아직 11분 30초. 좀 더 집중해서 읽고 틀리지 말고, 네, 안 틀리고 막히지 말고 잘 읽도록 하겠습니다. 금강반야바라밀경 금강경 독송을 마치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